갑자기 웬 색칠 공부냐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진짜 아이 낳고 나면 왜 잠잘 시간도 없다 그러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게 유튜브 뒷배경에 있는 그 그림 같은 것도 제가 색칠 공부해서 해놓은 거거든요. 근데 그 뒷배경에 이 컬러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바꾸고 싶은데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열심히 시간 짬나는 대로 색칠하는 중이에요. 저희 엄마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, 아니 이걸 하시는 분들이 그런가? 이게 잡생각 날 때 하기 되게 좋더라고요. 제가 요즘 이제 진짜 출산이 얼마 안 남다 보니까 생각이 많아져가지고 이제 어차피 언제 출산을 해도 상관없다는 주수가 넘어서 어차피 누워있어도 허리 통증은 똑같이 있으니까 그냥 하고 있어요. 제 유튜브를 다시 시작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구독자가 떨어져 나가고 그리고 예전 모습과 너무 다르다, 너무 망가졌다 이런 얘기도 듣고 하물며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저한테 인스타 DM을 보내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왜 그런 모습으로 돌아왔냐라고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. 그래서 되게 엄청 속상해하고 이랬는데 남편이 신경 쓰지 말라고 그런 거 다 키보드 워리어라고 막 그랬거든요. 근데 사람인지라 어떻게 신경을 안 씁니까? 일단은 제가 예전에 했던 그 영상 방향성들이랑은 너무 다르잖아요. 저는 지금 임산부고 그리고 전보다 훨씬 심한 피부 상태를 가지고 근 3, 4년 만에 유튜브 영상을 다시 만들었는데 그 첫 영상마저도 임신에 관련된 거였다 보니까 어쩌면 저를 구독하셨던 분들이 원했던 영상이 아니어서 기존 구독자가 떨어지는 건 당연한 결과였다고 생각이 들어요. 왜냐면 오랜만에 봤는데 자기가 원하는 내용이 아니면 저 같아도 이제 별로 필요 없는 정보를 주는 유튜버인데 왜 보겠어 라는 생각이 들 거잖아요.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그냥 아무 말 없이 구독을 취소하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이 불편러라고 하죠. 그런 분들이 계셔서 왜 다시 시작했어요? 라고 하는 질문을 생각보다 많이 받았어요. 이거 DM 캡처해가지고 보내면 고소 먹으려나? 제가 <laughs> 받은 DM들이 있거든요. 그냥 구독 취소하고 안 보시면 되는데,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을 때 버릇처럼 조금 다른 사람이 보고 불편할 것 같으면, 불편한 상황이 조금이라도 포함되어 있을 것 같으면 저도 모르게 영상에서 자꾸 오늘 영상은 스킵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라는 말을 하더라고요. 굳이 그런 분들께 일일이 답변을 하진 않았어요. 아마 읽고 씹었다라는 생각을 드셔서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는데 그거를 일일이 답변을 안 한 대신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이제 결혼을 하고 타지에 있으면서 제가 진짜 열과 성을 다해서 일했던 그 직장도 이제 그만두게 되고 여러 가지 일이 있었어요. 근데 사실 여기 타지 생활을 하면서 제가 생각보다 많이 지쳤었나 봐요. 근데 그런 상황에서 제가 감당해야 할 일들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 감당하는 게 좀 벅찼나 봐요. 그래서 많이 벅차서 이게 사람이 어느 순간이 되니까 왜 밥을 먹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왜 내가 숨을 쉬는지도 모르겠고 이런 상황까지 제가 갔어요. 그래서 근데 저는 그냥 사람이니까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저희 친정엄마께서 그 병원에 한 번만 가보면 안 되겠냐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운 게 기억이 잘 안 나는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, 저한테 작년에. 오래되지도 않았죠. 그래서 왜 배탈 나면 병원 가는 것처럼 그냥 가보라고, 뭐 나한테도 할 수 없는 말이면 그냥 병원에 가는 게 어떠냐. 근데 그걸 제가 안 들으니까 엄마가 진짜 계속 전화가 오셔서 병원 한 번만 가봐라 계속 그러셔가지고 이제 엄마가 너무 그러니까 안 가는 것도 좀 그런 거예요. 미안해지는 거예요, 이제. 사실 그게 뭐라고, 병원 가는 게 뭐라고, 그 한 번 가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닌데. 사실 저한테는 그때는 일이긴 했어요. 어디를 나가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일이 돼버렸어서. 근데 일단 큰 맘 먹고 병원을 갔죠. 병원을 갔는데 그때 처음 정신의학과라는 곳을 가봤고 이제 거기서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더라고요. 뭐 시험지처럼 생긴 그런 거를 체크를 하라고 해서 혼자 어떤 방에 들어가서 가만히 그걸 했어요. 뭐 하라니까 해야지 어떡해. 했는데 제가 우울증이 정말 심하고 우울증에 조울증도 되게 높고 지가 우울증과 조울증이 높아서 공황장애까지 온 상태래요. 근데 저는 공황장애라는 게 유명인들한테 생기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일반인도 충분히 생길 수 있는 그냥 그런 질병 같은 거더라고요. 굳이 따지자면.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. 공황장애는 누구나 올 수 있는 거라고. 근데 저는 그 수치가 조금 높아서 약물 치료를 해야 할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잠을 못 자서 아예 그 수면제랑 다 처방을 해주셨어요. 이게 너무 사람이 우울하고 무기력하면 그 뇌를 조금 재워서, 그러니까 몸을 조금 재워서 휴식을 취할 수 있게끔도 한대요. 그래서 그때 수면제도 처방받고, 그리고 뭐 우울증이랑 조울증에 관련된 약 이런 것들을 처방을 받았죠. 근데 저는 사실 제가 왜 공황장애지라는 생각을 했어요. 진짜. 그래서 그때 상담할 때도 그랬는데 뭔가를 하기 싫게 된 게 얼마나 됐냐고 해서 잘 모르겠는 거예요. 그런 거를 사실 날짜를 세고 나 며칠부터 안 해, 하기 싫어야지 이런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모르겠다 하니까 그냥 꾸준히 약물 치료를 하자 그러셔가지고 저한테 임신 계획도 세우지 말고 지금은 약물 치료 받게끔 병원에 그 날짜마다 예약된 날짜마다 꼬박꼬박 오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 확실히 나아질 거예요 라고 하셨는데 진짜 신기한 게 병원에서 준 약을 먹으면 그렇게 잤어요. 자고 일어나서 기분이 나아지는 건 아닌데 그래도 아예 못 잤다고 했잖아요, 제가. 근데 못 자던 잠을 자니까 조금은 낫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계속 시간을 보내다가 어느 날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나는 왜 이렇게 살고 있는 거지? 내 나이가 26인데 왜 이렇게 항상 울고? 근데 이제 그 약을 계속 먹다 보니까 울지는 않고 차라리 울던 그 시간에 잠을 잤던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무기력한 거예요. 뭔가 나가서 돈을 벌고 싶고 그런데 하다못해 그냥 혼자 여행 다니는 걸 너무 좋아해서 제주도도 혼자 4번을 갔다 왔던 난데 그냥 집 앞에 카페 가는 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. 그래서 그거에 회의감이 진짜 많이 느꼈어요. 나는 왜 이렇게 지내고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? 그래서 내가 그래 밖을 못 나가면 이제 약을 먹으면서 좀 그 무기력해진 게 없어지고 나니까 뭔가를 해야겠더라고요. 그래서 시작을 했던 게 집 청소였어요. 집 청소를 되게 열심히 하고 집 청소를 하다가 그래 내가 이 집 밖을 못 나가고 아직 그 불안한 정도가 심해서 그런다고 하면 그래 내가 했던 걸 다시 해볼까? 했던 게 뭐가 있지? 아, 알바. 아, 직장생활. 아, 뭐야. 다 대외적인 거네? 집 밖에서 해야 되는 거네? 아, 하나 있다. 그게 유튜브였거든요. 그래서 오빠한테 오빠 나 이래저래 해서 유튜브 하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해? 라고 하니까 오빠가 그럼 유튜브에 뭐 필요한데? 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냥 카메라를 오래됐고 뭐 그러네 하니까 오빠가 아, 그래? 라고 하더니 다음날에 카메라랑 다 선물해줬어요. 근데 사실 진짜 고맙죠. 그런 사람이 어딨어. 근데 카메라를 선물을 받고도 못 찍겠는 거예요. 내가 너무 작고 영상에 비치는 내가 너무 못생기고 초라해서. 근데 병원을 다니면서 상담을 받고 요즘은 어떠냐는 그 근황의 질문들에 요즘에 뭔가를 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니까 그 처방받던 약을 바꾸게 되고 그 약들을 먹으면서 더 호전이 되면서 딱 그때쯤 이제 정말 많이 호전됐고 약물이 조금 필요 없을 정도가 됐어요. 왜냐면 밖에 카페를 가면 예전에는 불안하고 그냥 누군가 나를 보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고개를 숙이고 있었는데 좀 지나고 나니까 카페를 가고 병원 밑에 있는 서브웨이에서 혼자 샌드위치를 먹을 수 있게 됐어요. 아, 이 정도면 내가 어디를 갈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친구랑 여행을 갔어요. 친구랑 여행을 가서 한번 가고 나니까 또 더 괜찮아지는 것 같은 거예요. 물론 사람이 많이 없는 곳으로 갔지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차츰차츰 더 괜찮아지고 그러면서 극복을 해 나갔던 것 같아요. 제 상황을. 그러던 와중에 이제 연말이 됐고 12월이 되니까 행사가 되게 많더라고요. 제가 연말 파티 올린 영상은 하나만 올렸지만 이것저것 행사를 되게 많이 가봤어요. 그냥 가서 아, 여전히 여기는 핫하구나 막 이런 것도 느끼고 <laughs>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지내고 이제 차츰 제 모습을 찾고 있을 때 임신이 됐죠. <laughs> 근데 임신을 하고 나니까 또 호르몬 폭풍이 오더라고요. 생각도 많아지고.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영상을 찍는다고 해도 여전히 영상 속에 내 모습이 너무 초라하고 별로였다고. 근데 이 상태로 진짜 너무 많이 괜찮아진 게 나조차도 느껴지고 주변에서 다 밝아졌다고 하는데 아이 낳고 나서 내 모습을 잃어버리면 그때 가서는 진짜 이제 내가 극복을 못할 것 같은 거야. 진짜 극복 자체가 안 될 것 같은 거예요. 나는 그냥 이재은이 아니라 나는 그냥 구구들 강아지들 키우는 엄마, 뽁뽁이 엄마, 그리고 한 남자의 와이프? 이게 다일 것 같은 거예요. 난 아직 아기를 낳는다고 해도 27밖에 안 됐을 텐데 그게 너무 불쌍한 거예요. 상상만 했는데도. 그래서 그때 딱 결심을 했죠. 아, 진짜 다시 해보자. 근데 저 남편이 뭐 카메라를 사준 후에 그리고 뭐 편집하고 싶다고 해서 이것저것 노트북이랑 아이패드 이런 거를 사줬을 때 어떻게 보면 저한테 투자를 한 거잖아요. 제가 하고 싶다는 그 말 한마디에. 근데 한 번도 사주고 단 한 번도 왜 촬영 안 해? 왜 편집, 왜 아무것도 안 해? 왜 유튜브 업로드 안 해? 이런 말조차를 아예 안 했어요. 그냥 가만히 기다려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. 오빠는 왜 나한테 이렇게 돈을 쓰고도 말이 없어? 이랬더니 충분히 제일 힘들 거 알고 그거는 자기가 강압할 일이 아니라 저 스스로 결정해야 하는 문제라고. 제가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는 거. 그리고 한다고 하면 언제든 응원해주겠다고. 돈적인 수단이 아니라 그냥 네가 처음에 시작하고 싶었던 그 이유를 생각하고 해보라고. 그렇게 되게 지지를 많이 해줬어요. 그래서 그 오빠 얘기에 아, 그래, 나 할 수 있겠다. 왜냐면 오빠가 그리고 저희 엄마 아빠가 동생이 그 누구든 그리고 하물며 저 친한 친구들도 다 지원을 해줬으니까 지지해줬으니까 그래서 하게 됐어요. 다시 유튜브. 근데 진짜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그 댓글에 진짜 울기도 해요. 저 속상해서 우는 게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고마워서. 내가 뭐라고. 물론 아까 DM으로 왔다는 것처럼 그런 안 좋은 댓글들도 있지만 그거에 비해 좋은 댓글이 더 많고 왜 아무것도 안 해주고 그냥 영상만 올리는 나를 이렇게 좋게 봐주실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너무 좋아요. 감사하고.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제 공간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. 여기는. 이곳에서는 차후에 뽁뽁이 엄마로서의 모습도 있지만 여전히 22살에 못 모르고 시작했던 그 풋풋한 재나가 이제는 조금 나이를 먹어서 돌아왔지만 어쨌든 재나라는 저의 또 다른 공간인 거잖아요. 근데 너무 소중하고 이게 막 정리를 하고 말을 하는 게 아니라서 제가 사실 이 영상을 어떻게 편집을 해야 할지 벌써 막막해요. 이 영상을 쓸 수 있을지조차를 모르겠어. 너무 앞뒤 없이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. 근데 그냥 이거 색칠하면서 하고 싶었던 말들을 두서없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하튼 여러분께 참 감사하고 고맙고 그래요. 저의 공간에 소소한 관심을 가져주신다는 게 영상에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저희 집 강아지가 지금 코 골면서 자고 있거든요. <laughs> 귀여워. 머리 복잡하신 분이나 조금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데 그 혼자만의 시간에 책을 읽어도 눈에 안 들어오고 막 이럴 때 이거 색칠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. 마음에 좀 평화가 생겨요. 진짜로. 오늘 이야기의 영상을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할지 모르겠네. 다른 건 몰라도 제가 이렇게 다시 시작하게 된 이유 이런 것들은 진짜 안 잊고 잘 해볼게요. 오늘 안경 쓰고 완전 생활에 좀 그렇지만 그래도 깨끗하게 샤워는 했답니다. 아무튼 저희는 다음에는 조금 밝은 주제로 만나도록 해요. 안녕. 이거는 다 하면 꼭 보여드릴게요. 저 진짜 열심히 칠하고 있거든요. 안녕.
예쁘죠? 입술칠 다 하고 이제 말리고 있어요. 자고 일어나자마자 이거 먼저 했더니 목이 메이네. <clears throat> 아, 목이 잠기네. 또 예쁘게 뒤에다가 액자 설치해 볼게요. 안녕. <laughs>